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가족이 여름 휴가를 갑니다. 얼마나 기대했는지 아들 회사에서 휴양소를 제공해주는 강원도 원주로 갑니다. 아들이 운전할 수 있도록 이틀 보험을 추가해서 가고 있습니다. 보물씨는 운전 안 하고 뒷좌석에 누워서 편하게 갑니다. 가는 동안 모두들 즐거운 마음으로 설레입니다. 원주는 처음이라서 기대도 되고 1박이라 아쉽기도 합니다. 원주 초입에 유명한 막국수 집인데 웨이팅이 심하네요. 그래도 국수라서 대기가 짧아요. 손님이 많아서 주유소 주차장에 민폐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네.
20분 정도 기다려서 자리에 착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다 부어 먹으라고?
아들은 황태비빔, 저하고 보물씨는 곱빼기에 물 막국수입니다.
맛있겠다.
처음부터 육수 넣어서 먹으면 싱거워서 맛없게 느껴집니다. 절반을 먹고 나서 육수에 부어 먹어야
많이 먹어봐.
코다리는 비빔으로 먹어요.
맛있습니다.
오케이.
전체적으로 맛있습니다.
어, 맛이
화면을 보니까 또 먹고 싶네요.
다 비빈 다음에 맛은 아예 없네.
이게 없네. 숟가락이 없어.
여행의 재미는 그 지역 음식을 먹는 즐거움이죠. 곱빼기라서 양도 푸짐합니다. 맛집이네요. 더운 여름엔 시원한 국수가 최고죠.
아빠는 맛이 어때요?
자기 애인이나 와이프한테는 안 해주는 모양이야.
겨자하고 식초를 넣으니 더 맛났습니다.
그 사람 좀 들어보시면
이제 리조트 올라가는 초입입니다.
오크밸리 GC가 원래 컨트리클럽 골프장 얘기하는 거잖아.
산중에 있는 리조트라서 경치가 너무 멋졌습니다.
야, 이런 청정 지역에 골프장 허가를 받은 애들, 얘네들도
돈 저 골프 치고 있다 저기 벌써.
와우.
그림 같은 풍경입니다.
경치 좋은데 끝내주는데.
아, 아직 2시도 안 됐는데 큰일 났네.
일주일 정도 푹 쉬다 갔으면 좋겠네요.
그러니까
1시간 동안 뭐 하고 있지?
구경하면 되지.
정말 넓은 곳에 아주 멋지게 잘 지어놨습니다.
한 시간 금방 가.
3시 땡 안 해도 가서 체크인 가능한지 물어보고 가능하면 들어가면 되고
한참을 올라가야 됩니다. 여행은 자주 다녀야 삶이 풍요로워지는 것 같은데
아니면 말고 기다리고 그러면 되지.
여건상 쉽지가 않네요.
보통 12시 넘
조명 전시회는
또, 어? 들어가는 길이 완전 예술이다, 예술.
어쨌든 시간을 내서 여행을 다녀야겠죠. 또 가족끼리 지금 잡담 중입니다.
칭찬인가요?
인내력이 대단하다. 그 성격에 엄마 아빠
한참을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아빠. 저 사람 봐, 저기 저 사람 봐. 저기 차 타고 움직이는 거 보여.
저기 보이는 건물이 리조트 건물입니다.
카트.
캐디라고 하나, 캐디? 저 운전을 캐디가 하는 거지.
근데 저기에 바닥에 저기 그 유도선이 깔려 있고
운전을 안 하니까 이렇게 두루두루 경치를 즐기면서 가고 있네요.
리모트 컨트롤, 리모트로 스위치 딱 누르면 제가 그 유도선을 따라서 지가 혼자 움직여. 카트가.
그러면은 근데 캐디도 어쨌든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카트비가 8만 원인가 10만 원인가.
어휴, 골프는 진짜 부자들의 스포츠 아니야?
이곳으로 휴가를 많이 오네요.
그렇지.
사람들이
돈 많이 들어가니까.
체크인.
복작복작했어요. 일단 체크인하고 숙박비 내고 프런트로 가봅니다. 드라마 찍었던 멋진 뮤지엄도 보이네요. 잠시 셀카를 찍습니다. 건물은 좋은 곳에 멋지게 잘 지어졌습니다. 아이들도 놀 수 있는 놀이공간도 있고 바베큐 해먹을 수 있는 야외 테이블도 있네요. 아들 덕분에 이런 것도 와보고 감사하네요. 정말 멋진 곳입니다. 아산에서 2시간 정도 걸려서 금방 온 것 같은데 3시 체크인이라서 하루가 얼마 안 남았네요. 다음에는 부산을 꼭 가보고 싶네요. 스벅에 가서 커피 마시려고 내려왔는데 만석입니다. 역시 이놈의 스벅 인기는 식을 줄을 모르네요.
많다, 많다. 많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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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하늘을 찌릅니다.
공차는 어디?
그래서 다른 곳으로 갑니다.
아, 그거 물이라서.
들어오는 차량이 점점 늘어납니다. 숙박실도 많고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습니다. 공기도 쾌적하고 쉴 수 있는 풍광이 마음에 듭니다. 공차에서 보물씨 좋아하는 팥빙수 먹으려고 주문합니다. 보물씨는 팥빙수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우, 스벅 보다 여기가 홀라.
콜라?
아이스커피도 저렇게 비닐로 막으니 더 편합니다. 보물씨 좋아하는 팥빙수 잘 먹었습니다.
비벼 비벼.
올여름 팥빙수 처음 먹어보는 빙수 수박도 못
야, 이거 콩도 들어가네.
그릇이 넓어 좋다.
사 먹었네요.
그릇이 넓어 좋아.
콩, 콩.
아, 콩.
잘 비비고 있죠.
이쪽에 팥, 이쪽에 콩인 것 같은데?
잘 먹고 7층 숙소로 잡았는데 엘베에서 보는 풍경이 최고입니다.
야, 경치 죽인다, 이쪽에. 멋있다, 진짜.
이렇게.
할인돼서 5인용 30평짜리 18만 5천원 지불했습니다. 음식을 좀 사올 걸 빈손으로 간 게 약간 후회됩니다. 다들 음식을 바리바리 싸들고 오던데 저희는 잘 몰라서 그냥 빈손으로 갔네요. 방에서 보는 view입니다.
넷플릭스도 된다.
정말 너무 멋졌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시설도 너무 좋습니다.
나 넷플릭스 봐야지.
이런 곳은 처음이라서 대만족입니다. 주방도 모든 게 다 갖춰져 있어서 음식 해먹기도 좋고 화장실도 2개 있고 쾌적하고 넓습니다. 남은 시간은 넷플릭스 영화 보면서 쉬기로 했습니다. 밖에 안 나가도 영화 볼 수 있으니 시원한 에어컨 틀고 2시간이 후딱 지나가고 잠깐 졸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 비가 갑자기 쏟아져서 비 감상도 해봅니다. 소나기입니다. 층고가 높아야 다 보이는 것도 다 보이고 멀리까지 다 보입니다.
밑으로 내려다 본 적이
저녁 먹으러 이동합니다.
아, 예전에 그 제주도 한라산 등산했을 때 그때 발밑에 구름이 있었었는데.
돈가스에 불고기 시켰습니다.
와, 진짜 크다, 왕돈가스.
전날 급하게 먹어서 저는 체했습니다.
생각보다 양이 작아 보인다.
옆에 있는 오락실에서 돈 쓰는 오락도 해봅니다. 편의점도 있어서 돈만 있으면 만사 오케이입니다. 남자들은 몸을 써야 되나 봅니다.
둘이 신나게 게임에 몰두하네요. 잘 안됩니다. 비누방울 놀이 하고 싶어서 일부러 사왔습니다.
아이씨, 이게 뚜껑이
와, 잘 나온다.
둘이 열심히 불었습니다.
와, 엄마 잘 많이 잘, 엄마 잘 분다, 엄마.
너무 재밌어.
아빠도 해봐.
비누방울이 엄청 예쁘더라고요. 무지개 색깔이 있어서 둘이 열심히 부니까 너무 예뻤습니다. 다시 애들로 돌아간 느낌입니다. 어릴 때 많이 해보지 않아서
살 불어도 돼.
살살 불어, 엄마.
꼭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소원 풀었습니다.
너무 금방 나온다, 엄마.
내가 이거 안 해봐서 몰라요, 뭐.
아우,
와우, 비누방울 비가 내리네요. 재밌었습니다. 마무리는 역시 소맥이죠. 오늘 밤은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둘째 날인데요. 아쉽지만 체크아웃 합니다. 내려가는 길에 황태 해장국 먹으러 왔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딱 내 스타일입니다. 밑반찬도 맛있고 밥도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이거 아작이 고추지.
서빙 로봇이 한 사람 일을 충분히 잘하고 있네요. 대만족하면서 다 먹었습니다. 시원하게 맛있었습니다. 이 집 고양이가 잘 가시라고 문 앞에 있네요. 내려오는데 비가 살살 내리기 시작합니다. 전날 이후로 계속 비가 내려서 휴가는 잘 다녀온 것 같아요. 안마 의자를 노래를 불러서 사느냐 마느냐 대화 중입니다. 비가 엄청 내려서 속도도 못 내고 바로 집 갑니다.
날씨가 미쳤어. 슬슬 우회전, 아, 오른쪽으로 꺾어야 되는데.
이번 여행도 즐겁고 행복한 여행이었습니다.
해서는 아예 더 하나 더 내려가. 1.3km 남았잖아.
가족이 있어서 가족과 함께 추억의 장을 만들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